금융당국이 법이나 규칙으로 명시돼 있지 않은 그림자 규제에 대해 전면 무효를 선언했습니다. 금리 수수료 등 가격은 시장에서 자율 경쟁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십삼 일 금융개혁회의를 갖고 이 같은 내용의 은행 자율 책임성 제고 방안을 논의했다고 밝혔는데요. 자율성 제고를 위해 가격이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결정될 수 있도록 맡기는 한편 은행의 부수 업무 진출을 적극 허용해 주기로 했습니다. 법령에서 정한 경우 이외에는 금리 수수료 등 가격에 관여하지 않기로 했는데요. 다만 건전성과 소비자 보호, 서민층 지원을 위해 지도할 필요가 있는 예외적인 경우엔 공식적인 행정지도 절차를 밟기로 했습니다. 은행의 사회공헌이나 정책금융상품 판매 등에 대한 실적 점검이나 사후 점검도 앞으로는 제한되는데요. 주기적인 성과 점검 때문에 은행들이 목표 숫자 맞추기에만 급급하다는 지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보수적 여신 관행을 은행 스스로가 바꿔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로 했고, 직원이 고의가 없다면 중소기업 여신에 대해서는 부실 책임을 면해주도록 규정을 완화할 방침입니다. 은행의 해외 진출을 확대하기 위해 해외 직접 투자 보고 절차를 간소화하고 현지 법인 내에서는 겸직을 허용하는 등 규제를 합리화하기로 했습니다. 금융사 자체적으로 내부 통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합니다. 은행 경영의 자율성을 높여주는 대신 금융사고나 비리 등을 막기 위한 책임은 무겁게 했는데요. 은행이 우선 자체적으로 내부 통제를 강화하고 금감원이 통제 시스템이 적절히 운영되고 있는지를 점검한다고 합니다. 또 감독기관과 준법감시인 간의 상호 협의 채널을 마련해 준법감시인이 내부 통제를 총괄하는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내부 통제 시스템이 잘 작동하고 있다고 판단되는 우수 금융사에는 금감원이 검사를 완화하는 인센티브를 제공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그림자 규제 관행 철폐처럼 조기 추진이 가능한 방안은 즉시 시행하겠다며 하반기 규제개혁 추진 과정에서 각 금융업권별로 자율성 제고 노력이 보다 구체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